현금을 송금받아서 자금 추적이 어려운 코인으로 바꿔서 보내는 업무를 했단 말이에요. 그래도 몰랐다고 하실 거예요?
아, 수사관님 살려주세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법원에서 문자 왔네? 하, 경찰 조사 받고 이십 일 동안 잠도 못 잤는데 차라리 빨리 재판 받는 게 낫지. 재판 날짜 잡혔네? 하, 재판 나가서 뭐라고 말하지? 관리비 미납? 내가 통장에 돈이 없었나? 어? 뭐지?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김 선생님 맞으시죠?
네, 맞습니다.
네, 저는 법무법인 박선영 변호사라고 하는데요.
아, 네.
어, 선생님 코인 구매대행 때문에 형사재판 받고 계시죠? 제가 그 사건 피해자들 민사소송 맡았는데 소장 보내기 전에 가압류부터 들어갔습니다. 선생님 급여 통장부터 시중은행 열 곳, 보험사 다섯 곳, 코인거래소 네 곳 모두 지급정지 걸었거든요.
아, 그래서 관리비가... 아씨, 월급도 못 받는 건가?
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지금 형사재판 기일도 지정이 됐는데 합의하셔야 감형이 좀 되지 않을까요? 피해금 합계액이 일억 팔천인데 딱 절반인 구천 수준에서 합의하시죠. 이거 합의 안 하면 계좌 안 풀어드릴 건데 그럼 은행 거래도 못하고 월급도 못 받으실 텐데 이거 해결 보셔야 되지 않겠어요?
아, 맞는데 제가 진짜 돈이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안 될까요?
그럼 합의 의사 없으신 걸로 알고 법원에 엄벌 탄원서 제출할게요.
변호사님, 제가 어떻게든 열심히 일해서 돈 마련해 볼게요. 저 좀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제발요.
네, 말씀 잘 들었고요. 금원 마련되시면 전화 주세요.
이천이십오 고단 이구삼구 사건 판결 선고하겠습니다. 피고인 김 앞으로 나오십시오. 양형 이유. 보이스피싱은 사회 전반적으로 큰 문제와 폐해를 일으키고 있는 범죄로서 엄벌이 필요한 점. 피고인이 범행 도중에 보이스피싱 범행 개입 사실을 인식할 수 있었음에도 그치지 않고 끝까지 범행을 수행한 점. 피해 금액이 일억 팔천만 원에 이르는데 피해 회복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점. 피해자들이 엄벌을 탄원하고 있는 점 등을 고려해서 피고인에게 징역 이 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한다.
판사님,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. 제가 다 잘못했습니다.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.
피고인, 이 판결에 불복하면 칠 일 이내에 항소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 사건.